자, 오늘 회식입니다 하면은 뭔가 인상이 쓰여지는 미국 회사를 다닐 때는 회식 자체가 한 번도 없었다. 저는 한국 회사에서도 일을 해보고 미국 회사에서도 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장단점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 워라벨 자체는 미국 회사가 훨씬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도 아직 미국 직장에 다니고 있는 중인데 가장 큰 부분은 급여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한국 기업에 다녔을 때는 연봉에 야근수당 포함이라는 계약 조건이 들어가 있었어요. 제가 다녔던 회사는. 그래서 연봉이 어느 정도 측정이 되더라도 하루에 일하는 양이 여덟 시간이라고 하면 야근을 통해서 열 시간, 열한 시간을 일을 하더라도 이미 야근 수당은 연봉에 포함이 되어 있다. 조항이 들어가 있어서 야근을 하는 즐거움이 없었다? 그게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 미국 회사는 하루에 여덟 시간으로 제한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시간당 계약을 해요. 그날 일곱 시간을 일하면 일곱 시간 급여를 받는 거예요. 내가 그날 아홉 시간을 일하면 아홉 시간 급여를 받게 돼요. 이런 시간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있고, 점심시간이 자유롭다. 점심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가 될 수가 있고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 대신 내가 점심시간을 쓴 만큼 내 급여에서 빼면 돼요. 그게 가능하고, 어떻게 보면 한국에선 점심시간 땡 하면은 무리지어가는 문화가 있잖아요. 다 같이 식사를 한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다 같이 가서 식사를 하는 자리가 반갑진 않았어요. 제가 다니는 미국 회사는 점심시간 자체가 독립적이어서 오늘은 버거킹, 오늘은 월마트, 오늘은 맥도날드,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서 점심을 사 먹는다. 그리고 회식, 회식이 없다. 자, 오늘 회식입니다 하면은 뭔가 인상이 쓰여지는, 술을 싫어하는데 술을 마셔야 될 수도 있고 저녁에는 어떠한 약속이 있는데 그걸 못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미국 회사를 다닐 때는 회식 자체가 한 번도 없었다. 비슷한 문화를 꼽자고 하면 파티 같은 경우, A 프로젝트가 대성공했다. 파티합니다. 올 사람 오세요. 파티에 참여하는 그런 식의 문화. 그리고 또 애완동물을 데리고 올 수 있다. 자주 데려오는 애완견 같은 경우는 사원증을 또 만들어줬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자유롭게 애완동물을 데려올 수 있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내 문화 하나를 꼽자면 반바지, 슬리퍼, 트레이닝복 다 됩니다. 나시를 입고 와도 되고 모자를 쓰고 와도 되고 그런 자유로운 복장. 미국 회사 생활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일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대리님 이거 할 수 있어요? 라고 했을 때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할 수 있습니다 라고도 말을 할 수 있지만 해보겠습니다. 며칠 걸릴지는 모르겠네요. 대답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해보겠습니다. 며칠 걸릴 수도 있어요 라고 말을 하는 경우는 부정적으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얘는 못하는구나. 그리고 얘한테 일을 안 맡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Yes, I can do it.
딱 끊어서 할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컴퓨터 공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컴공과에 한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의 첫 번째 학기는 삼월이잖아요. 미국은 구월이 신학기입니다. 구월 달에 일 학년 일 학기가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겨울 방학이 지나고 봄학기를 이 학기로 듣게 되잖아요. 봄학기가 끝나고 나면 오월 달부터 팔월 서머 브레이크라는 그 기간에는 인턴십을 구해서 경험을 쌓거나 계절학기를 통해서 내가 학점을 얻는다던가 이런 식의 대학생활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등등 굉장히 큰 아이티 기업들은 전국에 있는 학생들 중 최고의 영재를 영입하려는 전략을 쓰기 때문에 모집 공고를 보면 시월, 십일월부터 여름 인턴을 구하는 공고들이 올라와요. 그래서 그런 대기업 같은 경우에 이력서를 넣을 때는 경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학교에서 어떤 수업을 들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경험이 없죠. 그래서 경험란에는 동아리 활동에서 배웠던 것들 혹은 개인 프로젝트로 GitHub에 올려져 있는 소스 코드, 어떤 프로젝트 이런 것들을 기재를 하라고 되어 있고, 학교 수업에서 어떠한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A를 받았다, 혹은 이 경험을 통해서 어떤 스킬을 성장시켰다 라는 내용을 보고 싶어 합니다. 이 대기업에 가기 위해서 작은 소기업에 먼저 취직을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에요. 학생 인턴을 고용하게 되면 시급제로 급여가 지급되기 때문에 똑똑한 학생을 채용하게 되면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저렴한 급여를 지불하고 회사를 성장시킬 수 있는 프로젝트도 맡길 수 있기 때문에 작은 기업들도 인재를 등용하기 위해서 발벗고 나섭니다. 미국 회사에 다녀보고 싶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 저도 한국 회사, 미국 회사 둘 다 다녀본 입장으로서 미국 회사의 취직을 도전해본 거는 인생에 있어서 값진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취직의 꿈을 가지고 계시다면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